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에 준비하는 국회의사당입니다. 뭐 엄청난 화려하게 치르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뭐 KBS가 주관해 가지고 하는 모양인데, KBS 지금 이제 KBS 주관으로 해가지고 지금 화려하게 이렇게 챙기고 있습니다. 지금. 윤석열 하는 집마다 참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하는 것까지 또 이렇게 그 국회 의사당 그 꽁무니만 보이고 있네요. 예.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그 여기 서울의 소리 11시에 방송이 있어서 지금 집에 불이 나가지고 저 정리를 해야 되는데도, 한라사님 안녕하세요. 월수구님, 한라사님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집에 불이 나가지고 그거 치우고 쟤랑 이래서 치우고 저 정리를 해야 되는데, 오늘 서울의 소리 11시에 방송이 있어서 지금 나왔습니다. 나오고 이제 집에는 어느 정도 불난 것은 정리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월수구님 감사합니다. 한라사님도 감사하고, 국회의사당이 흉물이 되네요. 맞습니다. 지금 윤석열이 하나가 이 나라를 한 30년 후퇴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멀쩡한 청와대를 놔두고 지금 몇 조 원을 들여가지고 용산으로 가고, 국민 55%가 용산으로 가는 걸 반대를 해도 북이 한번 간다면 간다. 11일까지는 꼭 청와대를 국민들한테 공개한다. 무슨 놈의 약속이라도 해도 헌듯이 말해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, 이거 하나도 마음에 드는 것이 없습니다. 지금. 지금 뭐 장관들 선임한 것도 뭐 하나도 마음 드는 사람이 없고, 이 국회가 이 동그라미 다 그것만 보이죠 지금. 예. 이렇게 됐습니다. 이게 김용태 씨, 이 하이트 진로, 저와 같이 18년, 17년째 투쟁하고 있는 하이트 진로, 지금, 예. 한겨레 신문에 나왔던데 목을 매가지고 이렇게 하고 저기 했던 거 뭐 이거 저기 뭐 다 2006년 1월에 목을 매고, 이게 참 사연이 많은 사람이다. 이렇게 해서 저기 했는데 저기 이게 지금 완전히 국회가 뭐 이렇게까지 취임식이나 이렇게까지 뭐 얼마를 들여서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.
아, 집에 불나면 대박 난대요. 근데요, 저희 집 불난 얘기를 좀 해줄게요. 안방이 있고 제가 사는 데가 지하 월세 30만 원씩 보증금도 없이, 예, 사는 데인데, 안방에서 냉장고하고 코드가 있는데 거기서부터 터져가지고 이게 불이 났는데, 안방은 하나도 안 타고 방송실만 싹 타버렸어요. 누가 보면 좀 이상하게 생각하더라고. 어떻게 안방은 하나도 안 타고 방송실만 전기 누전으로 돼가지고 탔냐. 이렇게 한전에서도 나와서도 그걸 또 이상하게 생각하더라고요. 화재보험 <laughs> 가입 안 했죠. <laughs> 가입 안 해가지고 뭐 한 1,000만 원, 한 2천만 원 상당? 1,500에서 한 2,000 상당 피해가 난 것 같은데 그거 다 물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예. 예, 여기 이제 여러분들 그동안 저기 못 보셨던 그 KBS에서 이렇게 또 간판 크게 붙여놨네요. KBS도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러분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. 여기는 이제 하이트 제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. 저는 이렇게 건강하게 살았습니다. <laughs> 한라산님 하이트를 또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올려 타고 누구 이걸 치려고 영등포 경찰서에서 치려고 엄청 노랬나요. 아니 취임식은 이제 국회에서 하고, 이제 취임식은 국회에서 하고 또 이제 신라호텔은 이제 먹는 거, 처먹는 거는 이제 신라호텔 가가지고 벤츠 500대를 준비했다는 말이죠. 벤츠 500대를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한답니다. 여기는 하이트 진로고, 김용태 씨를 좀 만나러 가겠습니다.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. 아이고, 커피도 안 주고. 아, 김용태 대표님, 여기 사람들이 궁금해해요.
<laughs> 네. 왜요? 어.
김용태 씨는 어떻게 지내냐고.
저 잘 지내지 않습니까? 이렇게.
아, 잘 지내고 있어요?
예, 이제 뭐, 저는 이제 여기 뿌리 내렸고, 뭐 이제 검찰개혁 보기 좋은 보기만 좋죠.
예. 예. 예, 예, 예,
아직 멀었고 사실 검찰개혁을 하려고 그러면 그동안에 나쁜 짓 한 놈들 있는지 덮어주고 없는지 만들어가면서 사건 조작한 놈들, 검사놈들 제가 보기엔 다 범죄자들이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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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또 두드러진 놈들 몇 놈만이라도 국회에서 좀 탄핵하고 뭔가 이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어떤 제도가 만들어져야죠.
예, 예, 맞습니다.
왜 검사놈들은 잘못을 해도 처벌을 안 합니까?
예, 예,
검사놈들도 그놈들도 어떻게 보면 실수도 할 수 있고 또 욕심이 생겨서 또 범죄를 저지를 수도 있단 말이에요.
예, 예,
그놈들도 처벌을 하고 해야지.
음,
그게 이 나라가 똑바로 가는 거 아닙니까?
예.
그것을 위해서 저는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.
아니, 합의하자고 왔다는데 합의를 하셔야지.
합의 안 합니다, 저는.
야, 너무, 예, 예,
대한민국 역사를 이 나라, 이 보잘것없는 이런 인간이 그 정의로운 사회 건설을 위해서 뭔가를 하겠다 하면은 비웃을런지 몰라도 이 나라 정의를 위해서 이 한 목숨 제가 기꺼이 바칠 것입니다.
음, 음, 음. 아, 그래요?
예.
아, 하여튼, 저는 이제 오늘 11시에 서울의 소리 방송이 있고, 3시에, 예, 3시에 방송이 있고, 식사, <laughs> 식사 이따 아침을 안 먹잖아.
예. 아, 일찍 있군요. 식사는 어떻게 하고 오셨어요? 예. 아, 내가 간식거리 좀 드릴게요.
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거기서 이제 방송하고 바로 밥 먹기로 했으니까, 예, 예,
아, 간식거리 드릴게요. 예. 그러니까 우리 나라가 이게 똑바로 가려면은 사실 그래요.
예,
검찰이나 또 사법이나 언론이나 이게 좀 바로 가야 하는데 언론들을 보면은 전부 다 기업들이 다 차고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, 예,
메이저 언론들.
예, 예,
기업들이 차고 있다 보니까 서로가 상부상조하는 거예요.
예,
이게 언론들도. 그러다 보니까 똑바른 기사를 못 내고, 그 서로가 눈치 봐가면서, 그 자기들한테 어떤 그 이익을 줄 이런 언론들만 자꾸 실어주다 보니까 이 되지 못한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는 이런 망국을 초래했는데 이래서는 안 되죠.
예, 음, 음, 예. 저거 지금 그 저기 국회에서 취임식 날, 윤석열 취임식 날 대통령이라고도 말도 안 나와.
예. 예. 예.
<laughs> 취임식,
아, 지금 대통령이요.
취임식 날 하려고 흉물로 만드네, 국회.
내 솔직한 얘기로 올바른 국회의원이라 그러면
예,
윤석열 취임식 날 거기 참석하면 안 돼.
예, 예,
참석하는 순간에 그 대통령 인정하는 거 아니야.
예, 맞아.
예, 그 인정하면 안 되지. 그 솔직한 예로 똑바른 국회의원이라 그러면은
음, 아따, 말씀 잘하시네.
윤석열이 그 비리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? 다 안다고.
예, 맞아요.
알면서도 양심을 속이는 거란 말이야.
예, 예,
그 양심을 속이지 말고 그 인정하지 않는 의미에서 대통령 취임식에 물론 초청장은 다 받았겠지만은 참석을 하면 안 되지.
예, 예, 예.
난 그렇게 봐요.
아, 그래요.
예.
그 말도 맞네. 듣고 나니까.
그렇잖아요.
저거 지금 저렇게 하고 있는데, 내 나귀가 보기에는 흉물로 보이는데 어때요? 국회 앞에다가.
저 가서 때려부시고 싶지.
때려부리고. <laughs> 아, 그래요.
<laughs> 사실 그렇습니다.
예.
<laughs>
아이고, 참. 그래서 고생이 많으신데, 언제까지 이렇게 할 거예요, 이거 좀?
예. 저요?
예.
뭐 앞으로 제 명이 닿는 날까지, 앞으로 제가 이제 17년 싸웠는데, 이제 다음 달이면 17년이네요.
예. 예, 다음 달. 예.
17년인데, 예, 만 17년.
예.
근데 17년 싸운 놈이 뭐 27년은 못 싸우겠습니까?
예.
37년은 못 싸우겠습니까?
이제 나이도 있고 그만하시고 좀,
나이수로 이제 가면 갈수록 저는 이제 정착을 하는 거죠.
예.
이제는 뿌리는 자꾸 깊이 들어갑니다.
예.
이게 나무가 해를 갈수록 뿌리가 깊이 들어가듯이 저 또한 똑같습니다.
예. 예. 예.
저는 이제 가면 갈수록 그 뿌리는 못 빼죠.
음. 음. 그래, 저는 이제 불이 났어요.
예.
스튜디오에, 아니, 동부지검에서, 도장 하나 찍으라고 오라고 그래.
예,
오라고 해서 이제 가다가 정대택 사무실을 들렸어요.
예,
정 회장 사무실 들렸더니 거기도 오라고 그랬다 이거요.
예,
그래서 이상하다, 왜 오라고 그랬다 그래서 나는 쪽 이제 전화를 한다고 그랬더니 전화가 왔어.
예.
전화가 왔길래, 그거 나 검사실에 가가지고 따져야 되겠다. 사실은 관계로 윤석열 장모, 내연남이라고 해서 내연남이라고 했을 뿐이고 증거가 다 있는데 왜 저기 하냐 했더니 또 정대택 씨도 막 그렇게 또 따진다고, 국민 참여재판 한다고 얘기를 했대. 그랬더니 조금 있으니까 아예 안 와도 된다고 전화가 왔어.
<laughs>
안 와도 된다고? 안 와도 된다고 전화가 와가지고 집에 오는데 불이 났다고 전화가 온 거예요. 바로 오는데.
그래도 다행입니다.
야, 근데, 예.
들어보니까 그렇게 많이 뭐 전소가 된 게 아니고, 그게 오늘 일부만 탔던 거만요.
아, 컴퓨터,
근데 그거는 상당히 긍정적인, 앞으로 대박을 맞은 그런 징조야.
노트북 하나 다 타고, 그래요?
그러니까 그렇게 받아주시면 돼.
알았어.
아니 진짜 좋은 일 계속 생긴다고.
근데, 아니, 좋은 일이 또 생겼어, 근데. 아니, 불 딱 나고 좋은 일이 두 건이나 터졌다니까, 지금.
그러니까 계속 앞으로 이제 대박 나실 거야.
<laughs> 알았어. 고맙습니다.
그렇게 보시면 돼요.
예.
어디 신발 벗고 들어오셔.
아니, 간식은 필요 없고,
간식거리 드릴게. 아니 신발 안 벗으면 우리는 안 줘. 그래도 아니
아유, 나 지금 방송으로 가야 된다니까.
잠깐 들어와. 그래도.
안 돼.
아, 들어와.
가서 또 저기를 해야 되고 해.
아니 들어오셔.
바깥으로 주든지, 신발을 주든지.
아니 들어오셔 일단 신발 벗고.
아, 신발을 이거 신으려면 저기에,
아이 괜찮아.
에, <laughs> 두르라고 그러는데, 에, 대박이 난다고 그러네요. 불나면은. 예. 늦게 들으신 분들 위해서 밖에 국회 저기 한 번 더 보여드리고, 예, 지금 국회가 KBS 간판도 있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어요. 언제까지 할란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흉물 같기도 하고 뭐 이제 싹 포장을 하면 이제 또 멋지게 되겠죠. 뭐 돈이 얼마가 들어가도 상관없나 봐요. 우리 그 윤석열 당선자는. 예.
그렇죠.
아이, 그냥 형아를 또 이렇게 또 저기를 하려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.
아이, 들어오면 돼요, 무조건. 네. 자,
수박을 또 먹으라고 그래가지고 수박 좀 먹겠습니다.
앉으셔. 앉으시고, 떡은 있는데,
아이고.
굳어갖고 안 되겠네.
에?
떡은 있는데 굳어서 못 먹겠어. 과자 드려?
아니.
과자 안 드셔?
저 바카스.
바카스 달라고? 바카스 별로 좋은 거 아닌데.
여기나 와야 우리 김용태 씨가 이렇게 박카스도 챙겨주고 수박도 챙겨주고 형제보다 더 낫다니까.
<laughs> 아이, 그거 띄우는 거 아니야. <laughs>
안 돼? 얘기 좀 해.
아이, 뭘 얘기 뭐 있어요. 뭐 다른 거 특별한 거 없고.
저놈들이 얼마 준다고 그래?
<laughs> 저는 아니, 저놈들은 사실 그래.
한 50억 준다 그래? 응. 응.
직원들도 그 주변에 그 하이트진로 앞에 가면은 CCTV가 저를 맨날 그 24시간 모니터링을 하고 있었거든.
응.
모니터링을 하고 있으니까 저랑 얘기를 하는 거를 보이면은 그놈들을 잘라 징계를 해버려. 그 경비들 3명이나 잘렸어요.
음.
그러니까 나도 불안하니까 그 사람들하고 말을 안 섞지. 괜히 나 때문에 직원들 피해 줄 수는 없잖아.
아. 음.
이게 자리만 조금 뜨면 직원들도 뭐라 그러는 줄 알아? 윗대가리가 말하는 이게 하는 것이 너무 터무니없다 이거요. 자기들 같아도 합의 안 한다 이거요.
음.
자기들 같아. 직원들도 인정을 해. 직원들도. 심지어는 직원들이 뭐라 그러냐면 그 직원 중에 하나는 그 회사를 다니니까 자기 이름으로 해서 저를 고소를 해서 그 고소한 친구를 갖다 증인을 불러 신문을 했는데 사실 제가 그런 것까지 물어보면 안 되는데 내가 그 증인신문 과정에서 그걸 물어봤어요. 저한테 합의하지 말라. 자기가 또 합의 안 한다. 이런 얘기를 했지 않느냐고 하니까 대답을 못해. 그 재판장이 물어보니까 대답을 하는 거야. 자기가 그런 말을 했다고. 직원들조차 법정에서 나와까지 증언까지 하는데 이 하이트진로 윗대가리 회장이나 우리나라 검찰이 사법이 거기에 한번 하나가 돼갖고서 엉뚱한 짓거리를 하는 거 아니에요. 이미 저들이 피해준 건 다 밝혀졌어. 공정행정처분에 이어서 대법원 판결까지 받아냈어. 그 민사 가니까 지놈들 또 장난질 하는 거 아니에요. 근데 오죽하면 내 민사를 안 한다고 집어 던져버려. 대한민국은 법이 없어요. 법이라는 게 뭐예요? 다 전부 다 힘의 논리 아니에요. 검사란 놈들이 됐어. 내가 이따 치울게. 검사란 놈들이 전부 그냥 정의라는 게 없고 진실이라는 게 없는 거예요. 진실은 오로지 가진 놈들, 힘 있는 놈들이 진실이라는 거예요. 지금 국짐당에 온갖 비리 저지른 놈들 다 지금 버젓이 다 살고 있잖아. 뭐 요번에 뭐 공직기강 비서관? 그놈의 새끼는 그 조작한 놈이 검찰에 있어가면서 엉뚱한 짓거리 한 놈의 새끼가 뭐 공직기강 비서관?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 하는 거 아니에요. 어? 한동훈이는 안 그래? 지금 저기 조국가 아니라 조국 반만 까도 이놈들 다 나가 떨어질 놈들 아니에요.
맞아요.
예? 그게 무슨 법이요? 법이 아니지 그거는. 그건 법이라고 볼 수 없는 거지. 오로지 힘의 논리 아니야.
아따, 김용태 언니가 벌써 24명 올라왔어.
에이, 이게 세상이.
<laughs> 그래서 인기가 좋구만. <laughs> 감사하다 인사드려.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, 사실 그렇습니다.
제 방송할 때 이렇게 많이 올라요.
이 대한민국의 법은 제가 사실 지금 하이트진로와 17년을 싸웠습니다. 17년을 싸웠는데 앞으로도 뭐 5년이 갈지 10년이 갈지 아니면 진짜 말 그대로 제가 죽는 그날까지 싸울런지 모르나, 제가 17년을 싸우면서 겪은 것은 이 나라 검찰, 사법 할 것 없이 언론까지 다 가진 자 편이다. 정의는 없다. 이겁니다. 그래서 제가 앞으로라도 조금이나마 이 좀 바로잡는데 좀 보탬이 되고자 싸울 것입니다. 아, 돈 그 보상 받으면 뭐합니까? 그 배상이, 그 보상 받는 게 돈이 최고는 아닙니다. 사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얼마만큼 똑바로 내가 우리 자손들한테, 우리 후손들한테 떳떳하게 말할 수 있고, 우리 후손들이 우리 아빠, 어? 김용태라는 사람이 이렇게 살고 갔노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그 뭔가를 만들고 만드는 게 그래도 창피하지는 않게 이렇게 살아야 할 거 아닙니까? 그걸 하고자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
온 국회의원들이 우리 김용태 씨 같이 애국심이 있으면 이 나라가 참 될 텐데 윤석열 대통령도 안 되고 참 아쉬운 것 같습니다.
예. 윤석열 솔직한 얘기 그렇습니다. 그 대권 후보자들 다 전체를 통틀어서 진짜 치악으로 본 게 윤석열을 봤거든. 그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? 그 범법자가 말도 안 되는 얘기죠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그 피해자가 한둘입니까?
네.
예? 그 말도 안 되는 건 얘기죠.
자, 인사드리고 끄고 갑니다.
예. 아이고, 저 우리
<laughs>
노피디님이 서울의 소리 방송하신다고 바쁘시답니다. 방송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.
네, 서울에서 11시에 봬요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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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방 28까지 본다, 야.